자, 아무도 사지 않는 미국 국채를 지금 서학 개인들만 꽂혀서 개인 투자가 역대 최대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자, 이 참 한국 사람들 웃기고 있어요. 그래서 한미 금리 역전이 되면서 미국 국채가 최근에 금리가 올라가니까 한국 사람들이 막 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천팔백억 불이 쏟아진 미국 국채에 대해서 살 사람이 없다. 일본 사람도 안 사고 중국의 왕서방도 안 산다. 그러니까 왕서방 와다나베 부인 등 미국 국채를 사는 세력들이 다 떠나니까 미국 국채 시장에 경고등이 켜졌고, 그래서 미국 정부가 발행량을 재정 적자가 심하니까 계속 늘리는데 매수세는 줄어들었고, 육, 칠월 달에도 육천삼백억 불이 쏟아지는데 수요 감소세가 지속되고, 중국은 미국 국채를 팔고 금과 은을 사고, 일본은 엔화 방어를 위해서 미국 국채를 오히려 매각할 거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 최고의 안전자산을 멍청한 한국의 서학 개미들만 사지 갑자기 지금 아무도 안 사고 있다는 거예요. 미국의 공공부채가 이십팔 조, 국가부채가 삼십사 조 오천억 달러. 자, 이 속에서 이, 오, 칠, 십 년 미국의 국채들이 다 경매가 부진하고, 그러니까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사 점 육 퍼센트가 넘었어요. 또 미국의 지금 지표들이 어떤 거는 보면 소비가 둔화되고 물가가 조금 안정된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거는 물가 안정, 물가 상승이 지속되고 있고, 그래서 헷갈리게 놓으면서 지금 금리 인하는 거의 물 건너 가버린 상황이란 거예요. 미국 재무부가 국채 경매 흥행에 실패해서 지금 국채 시장이 흔들리고 있다. 이게 지금 주요 이슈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채가 흔들리니까 한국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투자 이탈이 심하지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오월 달에 엄청 빠져나갔습니다. 한 팔 조쯤 빠져나갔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한국에 좋은 기업 많지만 너무 비싸다. 외국인들이 지금 한국 등 이 신생국가에서 엄청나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뭐가 생기고 있는가 하면 환율 변동이 지금 극심해지고 있죠. 오늘 한 십 원 정도 내려갔습니다만은 한때 천삼백팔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 환율 변동 우려가 지금 굉장히 발생을 했어요.
자, 그런데 오월 달에 가계대출이 급증을 했고 지금 주담대가 두 달 만에 구조가 늘어나는 등 이게 가계부채 관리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에요, 지금 현재 이 세금이 무섭게 줄어들고 있어요. 법인세 쇼크, 일월부터 사월까지 법인세가 십이조 팔천억이 덜 걷혔고요. 그래서 국세 수입이 작년 대비 팔조 사천억이 감소해서 작년에도 국세 감소가 심각했는데 이 년 연속 세수의 대량 펑크가 지금 우려된다는 겁니다. 지금 저축은행이 오늘 아침에 보면 우량저축은행이 일 년 사이에 칠십팔 퍼센트가 사라져버렸어요. 그 저축은행이 연체, 부동산 연체율이 십이 퍼센트가 넘는데 고금리 피에프에 지금 속수무책 단계로 가고 있고 연체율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모두 구 퍼센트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실 대비 충당금 적립을 갖다가 요구하자 적자폭이 급증하고 있다. 그래서 저축은행의 오십 퍼센트가 부실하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항간에 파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지금 이 경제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으로 가면서 미국 경제에 대한 예측에 실패하고 지금 미국도 내부에서도 실패하고 있고 세계가 미국을 바라보는 시각도 실패하고 있어요. 그런데 미국 경제가 미치는 영향이 한국 같은 데는 결정적이기 때문에 제가 오 부에서 대체로 미국 경제 부분에 대한 동향을 자주 언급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미국 경제에 폭탄이 떨어지면 한국은 곧바로 아이엠에프 사태처럼 붕괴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경제가 지금 대선을 앞두고요. 바이든 입장에서는 계속 지금 미국 경제가 잘 돌아간다. 그리고 이 골디락스다, 호황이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미국 경제 반등을 위해서 엄청난 양의 돈을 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중적이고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좋은 지표들만 앞장서서 이렇게 월가와 더불어서 계속 밖에 내보내고 있고 부정적인 지표들은 덮으려고 노력하고 있죠. 미국의 연준이나 미국의 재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미국의 월가에서 이제 선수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면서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도 재정 적자도 아니고 진짜 미국 경제의 리스크는 고금리발 경기 둔화다라고 세계 최대의 사모펀드 회장인 블랙스톤 사모펀드의 슈워츠만 회장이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미국에서 지금 실제 물가나 주거비는 이 통계만큼 높지는 않는데 가장 끈적한 물가가 임금이다. 그래서 임금이 지금 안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임금에 기반해서 인플레이션이 지금 잘 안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미국이 지금 고금리로 가고, 특히 지금 미국의 또 채권 불안이 채권 금리가 높은 식으로 가게 되면서 결국은요, 경기 침체를 맞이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오늘 아침에 뉴스에 보면 통장의 잔고가 동난 미국, 그러니까 미국의 지금 통장 잔고가 떨어지고 가계들이요, 카드 빚을 돌려가면서 막고 있어서 지금 가계 소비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지금 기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경제가 소프트 랜딩이냐 침체냐라는 경계에 있는데, 저는 미국 경제가 여전히 탄탄하다 어쩐다 하지만은 침체로 떨어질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연준의 지금 오래된 긴축, 그러니까 이 년 이상 고금리를 가게 되면서 장기 인플레와 함께 스태그플레이션이 지금 경기 침체를 가져오고 있고, 그래서 월마트의 일 분기 매출이 작년에 대비해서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럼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으면 잘 된 거 아니야? 아니죠. 사람들이 집밥, 외식을 하지 않고 집밥을 먹으려고 하면서 외식을 거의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미국의 경기 침체를 지금 나타내는 지표고, 그리고 국가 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삼십사조 오천억에서 지금 이제 삼십사조 칠천억에 이르, 칠천억 달러에 이르고 있고, 이자만 지금 삼월에만 팔백구십억 달러를 지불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 속에서 미국의 금리 전망도 지금 이제 내려간다라는 부분은 안개 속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미국의 부자들은 이럴 때일수록 금융투자 수익 등으로 아주 써제끼고 있고, 또 이 저소득층 중산층들은 소비를 급감시키면서 미국의 경제 트렌드가 양분되고 있고, 미국의 젊은, 자, 또 하나 우려스러운 것은 에이아이로 인한 미국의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가 과대평가되었고, 실제로 이 에이아이로 인한 미국의 산업성장 효과는 미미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은 어제 에이아이 혁명이 이미 흐름을 잃었고 혁신 속도도 느리고 비용은 과도하다. 그래서 유용성이 제한적이다. 에이아이를 실행하는데 너무 많은 비용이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일과 투자자에게 줄 수 있는 수익이 지금 실망이 더 커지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일부 에이아이 스타트업은 벌써 혼란에 빠졌고 에이아이 기술의 수익성에 대한 부정적인 근거가 곳곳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고, 운영 비용이, 에이아이 운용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있고 에이아이 사용도 빠르게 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모든 일자리와 산업을 변화시킬 거라고 기대했지만 현재 부정적인 것이 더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빅테크 기술이요, 이 전기차, 자율주행장치, 뭐 드론, 에이아이 전부 다 기대만큼의 효과를 못 얻고 있다. 빌빌 싸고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경제요. 지금 미국의 주식은 올라가고 미국의 정치는 혼란으로 빠져가고 있고 실제 미국의 경제는 침체로 빠지고 있는데 그러지 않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미국의 제일 큰 문제고 그것이 한국 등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보입니다.